예, 이번에 새로 출시된 레이저 스퀘어드란 모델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이 대형 이 인치의 이 점 이 인치의 대형 그 액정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큐브이지에이 액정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지금 방금 나왔던 화면처럼 이렇게 그 터치키 잠금 해제를 하면 터치패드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이미 이전에 나온 프라다폰과 마찬가지로 터치 시에 이렇게 진동이 표시가 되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경우에는 이제 외부 메뉴가 이렇게 지금 메시지부터 전자통화, 스케줄 관리, 전자책, 그리고 나의 단어장, 운세, 스톱워치 기능을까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외부 액정을 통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뉴 유아이는 안쪽에서 이 내부 액정에서 정해, 미리 정해놓은 유아이가 똑같이 디스플레이 되고요. 또한 메뉴에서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는 기능은 모두 안쪽에서, 아무래도 액정이 이 점 영 인치로 크다 보기, 크다 보니까 별다른 제약 없이 사용할 수 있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여기에서 너무 지금 메뉴가 한 일곱 가지, 여덟 가지 정도밖에 없는데 조금 더 폭을 넓혀서 그 안쪽에 있는 메뉴와 동일하게 아웃라인을 꾸며서 사용을 했으면 좀 더 사용자들이 편하지 않았을까 생각하네요. 키감은 진동이 똑같이 프라다폰과 똑같이 진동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 그 다음에 블루투스 기능과 블루투스 기능과 그리고 플레이를 통해서 콘텐츠를 저장해 놓은 엠피쓰리 같은 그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재생할 수 있습니다.